드디어 기다리던 스픽셀 굿즈가 도착했다. 어, 이번 굿즈 같은 경우에는 위플리에서 사전 예약을 받았는데 어, 예약해보신 아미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일에 서버도 터지고 결제 넘어갈 때 계속 취소가 되는 바람에 어, 제대로 결제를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주변에 있었던 동매들이 많이 도와줘서 음, 굿즈를 구입할 수 있게 됐고, 그래도 원하는 제품을 다 구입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제일 먼저 볼 제품이 바로 푸포. 푸포 같은 경우에는 내가 꼭 사는 제품 중 하나인데 이번에 일본 스픽셀 푸포랑 동일한 제품이 나와서 살짝 아쉬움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가지고 아주 만족을 하고 있다. 이건 이번에 새로 나온 아미밤 키링 버전 쓰리. 사실 이전 버전에 아미밤 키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언제 나오려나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요렇게 딱 알맞게 출시가 돼서 바로 구입을 하게 되었다. 되게 귀여운 게 큰 아미밤이 담겨있던 상자를 그대로 축소해놔서 엄청 볼수록 너무 귀엽다. 개봉을 해보면 진짜 아미밤 들어있는 거랑 똑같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데 요렇게 꺼내보면 일단 사이즈가 엄청 엄청 작고 끝에 이렇게 키링으로 달 수 있게 키링 줄이 달려있다. 더 가까이서 보면 더 귀여워. 여기도 이렇게 불을 켜고 끌 수 있는 버튼이 있다. 근데 신기한 건 조그만데 불이 엄청 엄청 밝다. 짠. 배터리는 여기 뒷부분을 열어서 교환을 할 수가 있다. 이 제품은 이번에 새로 나온 아크릴 키링. 어, 내가 구입한 건 제이홉과 지민이. 제이홉은 요렇게 큰 하트를 하고 있고 지민이는 미니미니 하트를 하고 있다. 그리고 키링 가까이 보면 어, Speak Yourself 이렇게 써있고 The Final이라고 글귀도 같이 걸려있다. 너무 귀엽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 포스터 원, 투와 포스터 세트. 먼저 단체 포스터를 개봉해 보려고 한다.
음. 아, 너무 예쁘다. 일단 뒤쪽을 보면 요렇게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The Final 이렇게 써있고, 이제 포스터를 공개해보면 이런 모습! 디오니소스 의상을 입은 타니들의 모습이 담겨있다. 너무 예쁘다. 버전 투도 뒤에 쓰여있는 글귀는 똑같고, 포스터를 개봉해보면 짠! 제복을 입은 타니들이 등장한다. 다들 사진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제 요렇게 묵직한 포스터 세트를 개봉해보려고 한다. 뭐 늘 그렇듯 지간동 개봉은 쉽지 않아. 오! 이전 포스터보다 더 큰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약간 얼빡의 느낌이 좀 있는 것 같다. 먼저 준이, 이게 보라색 머리 진이, 요게 슈가, 그리고 요게 호비. 호비 너무 잘 나왔다. 그리고 역시나 너무 예쁜 지민이. 아, 진짜 사진 잘 나왔다 이번에. 그리고 태형이. 태형이 사진도 너무 잘 나왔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국이까지. 어, 이번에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하나하나 다 너무너무 잘 나와서 이 소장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다. 벌써 콘서트가 끝난 지 며칠 지났다. 어, 사실 콘서트 전에 굿즈가 도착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후에 또 도착한 굿즈들이 있어서 이렇게 추가로 영상을 찍게 되었다. 어, 이번에 추가로 온 굿즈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아무래도 피켓. 일곱 명 멤버 다 너무 예쁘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최애인 호비 피켓만 구입을 했다. 어, 피켓만큼 이번에 굿즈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그건 바로 요 피켓 커버. 이것도 럽셀 때 구입해온 피켓인데 이미 여기가 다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보관을 하다 보면 이런 데가 얼굴 이쪽이 찍힐 수도 있고 해서 커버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어, 피켓을 한번 껴보면 일단 비닐을 제거하고, 제거하면 이렇게 너무 예쁘다.
그리고 피켓도 분리! 피켓 커버는 이렇게 비닐 소재로 되어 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두툼한 재질로 되어 있다. 그리고 아래 똑딱이가 있어서 이렇게 피켓을 넣기 편하게 커버를 열 수가 있다. 커버를 열고 피켓을 넣으면 사이즈가 딱 맞음. 그리고 아래를 잠가주면 이렇게 커버를 씌운 피켓이 완성된다. 뒤쪽은 이렇게 럽셀 마크가 있는 피켓 커버. 딱 보기에도 안전해 보이고 보관하기도 훨씬 좋을 것 같다. 호비도 피켓 커버를 씌워줘야겠다. 음, 이렇게 짠! 안전하게 피켓을 보관할 수가 있다. 너무 예쁘다. 피켓 다음으로 볼 제품은 바로 요 cross bag. 사실 cross bag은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어, 콘서트 때 찬이들이 하고 나온 걸 보니까 잘 샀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다. Cross bag은 럽셀, 스픽셀 느낌이 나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끈은 흰색, The Final이라는 글귀가 쓰여 있다. 가방을 열어보면 일단 앞쪽에 이렇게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은 두 가지 공간으로 나뉘어 있다. 음, 안쪽은 조금 더 큰 공간이 있고 안에 작은 주머니가 있고 그 앞에 이렇게 마크가 붙어 있고 앞쪽은 약간 작지만 다양한 걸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넉넉해서 어, 여기저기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다. 가방도 의외로 가벼워서 앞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매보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든다. 아무리 봐도 잘 산 것 같은데? 음, 추가로 구입한 굿즈까지 언박싱 끝! 뭐 사실 많이 사진 않았지만 그래도 갖고 싶었던 제품을 다 구입해서 기분이 아주 좋다. 어, 또 새로운 앨범과 새로운 투어가 시작되니까 음, 새로운 굿즈도 많이 많이 기대가 된다.